네, 안녕하세요. 띵크띵스 구독자 여러분. 무더운 여름 잘 보내고 계신가요? 저는 동남아 우기나 한국의 장마철을 좋아하는 편인데 올해는 장마가 너무 짧게 끝나서 조금 아쉬웠어요. 장마가 끝나면 곧바로 본격적인 무더위가 시작되잖아요. 그래도 곧 다가올 여름 휴가를 생각하며 버텨보면 좋겠죠? 여러분은 올여름 휴가지 정하셨나요? 저희는 여름 휴가 대신 구월에 미국 횡단 여행을 계획하고 있어요. 아직 두 달이나 남았지만 벌써부터 설레는 마음으로 하나씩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여행 준비물 때문에 종민 작가와 실랑이를 좀 벌였는데요. 저는 미니멀리스트, 종민 작가는 맥시멀리스트라 짐 쌀 때마다 늘 의견 충돌이 생겨요. 오늘의 논쟁 주제는 항생제를 처방받아 갈 것인가 였습니다. 종민 작가는 불안과 걱정이 많은 스타일이라 외출 준비를 다 끝내고도 현관문을 나서기 전 꼭 다시 집에 들어가 창문과 가스 밸브를 확인하곤 해요. 미니멀을 하고 싶어도 불안감 때문에 물건을 쉽게 줄이지 못하는 분들도 이런 성향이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혹시 저처럼 맥시멀리스트 가족과 함께 산다면 스트레스 받으면서 억지로 미니멀리즘을 강요하지 마세요. 제가 처음 한 오 년 정도는 종민 작가한테도 엄청 강요하고 또 몰래 버리면서 싸움이 많이 일어났거든요. 다시 그때로 돌아가라고 하면 아, 저는 너무 힘들어서 못 갈 것 같아요. 차라리 미니멀리즘을 포기하면 포기했죠. 그렇게 힘든 과정을 겪은 끝에 지금은 평온한 상태에 이른 겁니다. 자, 그러면은 맥시멀 가족에게 어떻게 이 좋은 미니멀을 해보십시오 하고 말할 수 있을까요? 그건 가족들도 이게 이렇게 좋은 거였구나 하고 자연스럽게 따라오게 만드는 게 제일 좋더라고요. 강요가 시작되는 순간 갈등이 커지고 결국 서로가 지쳐서 포기하게 돼요. 내면의 변화 없이 따라하기만 하면 오히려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거든요.
여행 짐을 쌀 때도 혹시나 하는 마음에 이것저것 챙기지만 실제로는 절반도 꺼내보지 않고 돌아오는 경우도 많죠. 제가 맥시멀리스트와 살다 보니 여러분이 얼마나 힘들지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사실 종민 작가가 항생제를 챙기려고 하는 건 저 때문이에요. 제가 예전에 여행 중에 항생제가 급하게 필요했던 경험이 몇 번 있거든요. 한 번은 스페인 세비야에서 햇빛 알레르기로 한 달 내내 숙소에만 누워 지냈던 적이 있어요. 얼굴이 부어서 눈도 제대로 못 뜨고 응급실까지 다녀왔는데 결국 저를 살린 건 항생제였죠. 유럽 대부분 국가에서는 항생제 구입이 엄격하게 제한되어 있어 반드시 의사 처방전이 있어야만 살 수 있거든요. 물론 입에서 녹여 먹는 아주 약한 항생제를 팔기도 하는데 그건 거의 효과가 없다고 봐야 해요. 히말라야 트레킹 중에는 베드버그에 물려서 상처가 곪았거든요. 아, 이때도 정말 힘들었어요. 진물도 많이 흐르고 그랬어요. <laughs> 이때도 항생제가 꼭 필요했어요. 다행히 동남아나 개발도상국에서는 의사 처방 없이 약국에서 강한 항생제를 구매할 수 있습니다. 베트남, 태국 등에서 약국 쇼핑들 많이 하시죠. 약국에서 다양한 약을 쉽게 구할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저렴해요. 여행자들이 약국 쇼핑을 그렇게 많이 하죠. 그런데 미국 횡단 여행에서 항생제가 꼭 필요할까요? 대부분 차로 이동하고 호텔에서 숙박할 예정인데 햇빛 알레르기나 베드버그 걱정까지 할 필요가 있을지 의문이에요. 만약 한 달 내내 한여름 캘리포니아 해변가에서 누워있을 예정이라면 저도 항생제 처방을 고민했을 거예요. 저는 항생제까지 미리 챙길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지만 맥시멀리스트인 종민 작가는 여전히 걱정이 많은 듯 합니다. 사실 저는 아직 일어나지 않은 일에 미리 걱정하지 않는 편이라 필요하면 현지에서 구하면 된다고 생각해요. 이번 미국 횡단에서도 산티아고 순례길을 갔을 때처럼 아주 간소하게 짐을 챙길 계획이거든요.
매일매일 이동을 해야 하니까 빨래를 못하겠죠. 그래서 손빨래가 가능한 잘 마르고 땀 흡수가 잘 되는 티셔츠 두 장과 바지, 그리고 보온을 위한 경량 베딩, 바람막이 정도면 충분하다고 생각해요. 물론 이런 미니멀한 짐을 꾸리려면 기능성 의류를 잘 챙겨야 하겠지만요. 저는 물건이나 사람에 대한 집착이 적은 편이라 미니멀이 좀 수월한 편인 것 같아요. 인간관계도 넓게 바운더리를 펼치기보다는 소수의 깊은 관계에서 오는 편안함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만나는 사람만 만납니다. 극도의 내향인이라 사람을 만나고 오면, 특히 낯선 사람이요, 회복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거든요. 왜 누가 전화 올 일이 있으면 하루 종일 전화기만 바라보고 또 통화가 끝나면 한숨 한번 길게 내쉬고 회복하는데 한 시간 이상 걸리는 사람 있죠. 그게 바로 저입니다. 그래서 세상에서 제일 어려운 게 전화통화와 카톡 영상통화입니다. 대신 가까운 이들과 함께할 때 정서적인 안정감을 많이 얻는 편이에요. 많은 분들이 외로움이나 불안을 물건 소유로 해소하려는 경험을 하기도 하죠. 이런 분들은 미니멀 라이프를 꿈꾸지만 쉽게 실천하지 못할 거예요. 저에게는 오히려 물건이 많아 공간이 꽉 차 있으면 답답함을 느껴요. 그래서 숨 쉴 수 있는 여백이 더 중요합니다. 어쩌면 미니멀 라이프는 긴 심리치료의 과정일지도 모르겠어요. 미니멀리즘을 꾸준히 실천하려면 단순히 물건을 줄이는 데만 집중하면 오래 지속하기 어려워요. 인테리어만 바꾸거나 물건 개수를 줄이면 금방 요요 현상이 오더라고요. 장기적으로 미니멀을 유지하려면 내면의 변화, 즉 생각과 태도까지 점검해야 합니다. 저는 미니멀 라이프를 통해 얻은 집중력, 아낀 시간, 비용 절감을 통해 일상의 소중한 루틴과 여행이라는 삶의 목표를 실현하고 있어요.
여러분도 미니멀을 하려는 자신만의 이유와 목표를 찾으시길 바랄게요. 오늘도 띵크띵스를 찾아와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